있도록 최선을 다하겠고요. 또 과분한 유치 사업이 다 이렇게 잘 이루어질 수 있었던 것은 정말 대덕의 미래 가치를 높이는데 크게 쓰여질 거라고 보는데 우리 조차장 입체화 사업이 지지난주에 확정이 돼서 부산 조차장역, 우리 대전 조차장역, 안산역 이렇게 전국에 세 군데가 결정이 됐는데 대덕의 동서로 분단된 그러한 발전의 걸림돌이 이제 걸림돌이 아니라 디딤돌로 확실히 자리매김해서 우리 미래의 대덕 가치를 높이고 우리 대덕의 청년과 미래 세대에 정말 먹거리 역할을 하는 든든한 백이 하나 우리한테 생긴 겁니다. 정말 얼마나 반가운지 모르겠고요. 또한 우리 아레나 공연장 경기장이 대덕구에 유치가 됐고 또 대전의 대표 도서관이 대덕구 유치가 됐고 또 우리 구청 현재 구청 지역이 오정동 도시